여러분 안녕? ssot이에요. 오늘은 제가 운동을 시작한 지 23주차입니다. 근데 제가 그걸 말씀드렸나요, 여러분들 지난주에? 아니, 했나? 결핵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. 했나요? 안 했나요? 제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결핵이라는 병에 걸려서 건강에 대한 중요함을 깨닫고 운동을 시작했잖아요. 그 결핵이 완치 판정 받았습니다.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안 같기도, 아무튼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. 했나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맨날 세로로 거울에 이제 비춰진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거울 닦기가 귀찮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거치대에다 놓고 세로가 아닌 가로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더 뭔가 몸도 잘 보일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. 네, 어쨌거나 지난주에 말씀을 못 드렸다면 결핵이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제 병원 안 가고 약도 안 먹고. 근데 이게 막 그렇게 막 뭐 결핵 완치가 되고 약을 안 먹었는데 뭐 이렇게 막 뭔가 더 몸이 가벼워진 느낌, 그런 느낌은 없다. 뭔가 큰 차이는 없어요, 솔직히 말해서. 무튼 그렇고, 무튼 간에 그래요. 몸 보여드릴게요. 23주. 안 보이는구나. 아이고, 내릴게요. 자, 일단 가슴에 많이 괜찮아졌어요. 오늘은 집에서 운동을 했습니다, 여러분. 헬스장에 안 가고 집에서 운동을 했어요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땀이 막 뚝뚝 떨어졌어, 집에서 하는데. 그렇게 해야 돼요, 여러분. 집에서 해도 그렇게 해야 돼요. 할 수 있거든. 자, 23주차. 어떻게 다르지 또 이렇게 보니까. 응? 포즈가 예술이지. 나 이 자세가 제일 좋아. 이 등을 펼칠 때 이 느낌 너무 좋아. 어때요? 뭐 운동 좀 했나? 나 23주 했다.